오늘은 저희 어, 검정 라운드 티셔츠 재봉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커팅 매트는 우리가 옷을 만들려고 했을 때 패턴지에 옮기고 그리고 또 자르고 하는 모든 과정을 하나로 압축시켜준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이 재단하려고 할 때 이렇게 앞판, 앞판이 있습니다. 앞판 재단, 골선입니다. 앞판 재단, 소매, 소매 합봉되는 부분에 표시 이렇게 어, 수성펜이나 아니면 초크로 하셔가지고 표시해 주시면 소매 합봉할 때 이 자리에 그대로 합봉을 하면 어긋날 일 없이 아주 예쁘게 합봉이 되겠습니다. 앞판 하나, 뒷판. 뒷판도 마찬가지로 골선 재단이에요. 뒷판 이렇게 뒷판 재단 됐습니다. 그리고 소매, 소매 이렇게 중심선, 그 다음에 아까 앞판에 어, 합봉되는 부분 수성펜으로 체크해 주시고, 이게 앞하고 뒤가 분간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앞부분에 수성펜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앞하고 뒷판하고 합봉을 하실 때 헷갈리지 않고 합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소매 재단. 그 다음에 손목. 손목에 제 원단으로 시보리를 해줄 거거든요. 시, 어, 손목 제 원단으로 이렇게 이 방향은 어, 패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식서 방향으로 원단에 놓고 이렇게 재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목시보리예요. 목시보리 재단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이 식서나 푸서 방향이 아닌 사십오 도 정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바이어스 방향입니다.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셔야지 목 시보리를 달았을 때 이렇게 처지거나 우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목 시보리를 완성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특별히 지, 어, 기억하셔서 요거 항상, 어, 식서 방향이 이렇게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허리단. 허리단은 푸서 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입고 벗을 때 몸통 부분이 많이 이렇게 좀 편안하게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푸서 방향입니다. 재단하실 때 식서 방향이 아닌 위에가 아니에요. 옆으로 늘어날 수 있는 방향으로 허리 바, 어, 밴드를 해주시면 우리가 입고 벗을 때 훨씬 더 신축성이 좋아서 편안함으로 옷을 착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하시고 목시보리 다 하신 다음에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어, 우리가 조금 더 완성도 있게 입으시려면 요런 테이프, 면 테이프 요 약간 있어 가지고 목에 마무리하는 것까지 재봉을 하겠습니다. 재봉할게요. 라운드 티셔츠 어깨 몸판을 먼저 봉제하겠는데요. 어깨선 먼저 겉과 겉을 대시고 겉과 겉을 대시고 어깨 시접 일 센티미터입니다. 나머지 한쪽 어깨도 시접 일 센티미터. 이렇게 어깨 봉제하시고 그 다음에 오버록 쳐갖고 올게요. 오버록 먼저 합니다. 자, 이렇게 오버록을 했어요. 오버록을 했으면 이제 팔을 달아주면 되는데, 팔을 다실 때 앞, 앞면과 뒷면이 우리가 하실 때 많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재단을 하실 때 아예 앞에다가 이렇게 수성펜이나 초크펜으로 앞면을 표시해 주시면 다실 때 앞과 뒤가 헷갈리지 않고 잘 다실 수가 있겠죠. 아까 우리 봉제해 놓은 어깨, 어깨 봉제해 놓은 앞판과 뒷판에 어느 쪽이 앞면인지 이렇게 잘 보시고, 목선이 조금 더 동그랗게 파진 면이 앞면이에요. 그러면 시접은 어, 우리 아까 봉제하고 어, 오버록한 시접은 뒤쪽으로 넘겨주시고, 앞판에서 앞판, 그리고 우리 중심선, 중심선 표시한 거 중심에다가 이렇게 딱 놓으시고, 시접핀이나 이런 집게로 중심을 먼저 어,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신 다음에 앞판 끝 고정하시고 뒷판 끝 고정해 주시고, 이거 몸판하고 소매를 맞추실 때는 소매가 항상 위쪽으로 올라오는 게 좋아요. 소매 쪽에 곡선이 많이 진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곡선이 많이 진 부분이 뒤쪽으로 가면 길이 맞추기가 좀 조금 이렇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매가 항상 올라온 상황에서 이렇게 충분히 맞춰주시고 길이랑 몸판하고 소매 길이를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잘 맞춰 보세요. 맞춰 보시고 길이가 잘 맞았다 싶으면 중간 정도에 한 번 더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뒷판 쪽도 몸판하고 이렇게 잘 맞춰 보시고 곡선 부분 특히 소매 쪽이, 소매 쪽, 어, 길이가 조금 더 이렇게 잘 여유롭게 갈 수 있도록 맞춰주세요. 그리고 중간 정도에 다시 한번 핀 고정시킨 다음에 재봉하겠습니다. 재봉하실 때도 소매 쪽이 앞으로 올라와서 앞판 쪽에서부터 재봉하시는 게 더 쉬워요. 시접 일 센티미터, 겉과 겉을 맛보고 재봉하는 겁니다. 재봉하실 때 앞판하고 뒷판하고 이렇게 어긋나는 부분이 있는지 잘 이렇게 체크해 가시면서 하시면서 이렇게 재봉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소매가 재봉이 됐으면 음, 남은, 남은 한쪽도 마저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재봉하시고 소매산 부분은 먼저 오버록을 해줄 거예요. 오버록을 먼저 해준 다음에 소매산에서부터 몸판까지 한 번에 일직선으로 재봉하겠습니다. 오버록 해가지고 올게요. 어깨 소매산, 음, 이렇게 오버록을 다 했으면 이제 팔에서부터 몸판까지 한 번에 이제 미싱을 해줄 거예요. 어깨 우리 이렇게 소매하고 몸판 해준 요 중심선 그대로 이렇게 잘 맞추시고 고정시키시고 소매 끝에서부터 중심선 한번 고정하고 몸판 끝까지 고정하시고 몸판 중간에 한 번 더 고정해 주시고요. 소매 끝에서부터 몸판까지 한 번에 재봉하겠습니다. 시접 일 센티미터고 한 번에 소매에서부터 몸판까지 한 번에 이렇게 미싱을 했어요. 했으면 이거 다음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봉제해 주시고 이 부분 오버럭 치겠습니다. 봉제 끝내고 양쪽 어깨에서부터 몸판까지 오버럭까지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팔 시보리하고 목 시보리, 그 다음에 몸판 시보리 다는 거 할 건데요. 어, 먼저 우리 지난번 아까 이렇게 재단해 놨던 시보리에서 몸판을 먼저 하겠습니다. 몸판 시보리인데요. 몸판 시보리 겉과 겉을 먼저 보시고 일 센티미터 재봉해 줍니다. 일 센티미터 재봉했으면 음, 이렇게 갈라서 이 몸판하고 이제 시보리하고 부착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사 등분으로 우리가, 우리가 이거를 너치 표시를 해줍니다. 너치 표시 해주시고 중심과 중심을 다시 한번 잘 맞추셔서 양옆도 너치 표시 해주시고요. 아까 우리 처음에 했던 부분 이게 양쪽으로 너치 표시를 해주세요. 옷도 양쪽에는 이렇게 중심선이 있는데 이 앞판과 뒷, 뒷판에서는 이렇게 해서 여기도 중심선을 맞춰줄게요. 너치 표시 해주겠습니다. 다른 것도 너치 표시 해주시고 음, 이렇게 한 상황, 상태에서 어, 이 시접 부분이 뒤쪽으로 가면 보기 싫죠? 그러니까 옆쪽으로 먼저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정확하게 반으로 나누셔서 겉과 겉을 먼저 맞추시고 중심선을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주세요.
뒷판도 너치 표시한 곳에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러면 네 군데가 이렇게 중심이 다 맞는 거예요. 이 허리 밴드가 이 앞판의 길이보다 짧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주시고 난 다음에 재봉하실 때 여기를 당겨가면서 중심, 어, 몸판하고 시보리하고 맞을 수 있도록 우리가 재봉을 해줄 거거든요. 재봉할게요. 네, 이렇게 재봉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중심선을 맞춰가면서 재봉을 했기 때문에 요, 요게, 어, 이 부분이 좀 이렇게 우는 것 같아도 일단 스팀으로 전부 다림하고 나면 요게 제대로 분량 맞게서 봉제가 됐기 때문에 입으실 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오버록해서 이따가 상침할 건데 먼저 어, 한꺼번에 다 이제 오버록 할 거니까 소매 부분도 그렇게 할 거예요. 소매 부분도 마찬가지로 중심선 한번 너치 표시 주시고 이렇게 너치 표시 주시고 소매, 소매 우리 재단해 놓은 것도 아까 허리단 한 거와 마찬가지로 중심을 먼저 일 센티미터로 재봉을 해주시고 네 군데를 너치 표시를 해주실 거예요. 중심 중앙에 맞추시고 양쪽으로 다른 방향도 정확하게 맞추셔서 이 시접 박음질 선하고 우리가 아까 여기 일 센티미터 박음질한 선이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요 선하고 요 선하고 가름되어 있는 이 부분하고 여기를 먼저 이렇게 맞추시고 그 다음에 맞은편에 우리 아까 너치 표시해준 부분 요 부분 또 요 부분 이렇게 딱 맞추시고 고정시켜 주시고 다 고정해 준 상태에서 안쪽에서 미싱을 해주, 해줘야지 요 시보리하고 요 소매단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당겨가면서 해줄 거예요. 그 짧은 부분이 안쪽으로 오는 게 우리가 당기기가 편하니까 요 시보리 쪽으로 안쪽에서부터 재봉을 할게요. 이 선이 가름솔이 있는 부분이 정확하게 맞는지 보시고, 자, 이렇게 한쪽 소매, 그 다음에 허리서 부분까지 했으면 이제 가장 중요한 맥시보리를 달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음, 목 있는 부분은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신축성이 좋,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재단할 때 사십오 도로 바이어스 재단을 했어요. 다른 부분 바이어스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목 시보리만큼은 반드시 이렇게 바이어스로 재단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센티미터 접고 일 센티미터 접은 상황, 상태에서 정확하게 중심 표시해 주시고 다 너트 표시 해주셨으면 이 목, 목 부분만큼은 반드시 접어서 다림질을 하겠습니다. 다림질해서 깨끗하게 된 상황에서 상태에서 미싱을 할게요. 목 부분 시보리를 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반듯하게 다림질을 했는데요. 이거 아까 우리 부분에 다 너트 표시 하셨잖아요. 네, 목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요, 목 부분에서 우리가 앞목점, 뒷목점 이거는 우리가 알, 알잖아요. 앞에 중심, 앞은 우리가 앞에 중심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여기가 중심, 그 다음에 뒤에 중심. 근데 우리가 옆, 옆은 이 부분이 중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여, 이 부분이 중심이 아니에요. 볼게요. 앞과 뒤를 잡아서 이 부분이 옆 목선에서 어깨선에서 약간 내려간 이 부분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잊어버리지 마시고 여기 부분 또 이 안쪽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옆목점은 이렇게 해서 옆목점을 잡으십니다. 그리고 이 시보리 우리 중심 이 부분은 뒤로 가는 것보다 옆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보기 좋아요. 뒤쪽으로 보내지 마시고 옆선으로 보내셔가지고 옆선에서 이렇게 맞추세요. 또 옆목점 우리 아까 정한 부분 이렇게 맞추시고 앞목점, 중심선, 뒷목점, 뒷중심선. 네, 이렇게 목시보리 미싱을 했습니다. 목시보리까지 다 완성을 하셨습니다. 아, 음, 목시보리가 예쁘게 잘 달렸고요. 제가 다림질도 하고 이 안에 오버록까지 다 했습니다. 오버록 하실 때 우리 아까 어, 미싱만 하고 오버록은 하지 않았잖아요. 목 부분하고 팔, 그 다음에 허리단 부분까지 전부 다 오버록을 했습니다. 오버록을 했으면 이게 완성이고 이대로 입으셔도 좋아요. 이대로 입으셔도 맨투맨 훌륭한 티셔츠인데 우리가 조금 더 완성도 있게 하려면 이 부분이, 이 목 부분이 조금 더 이렇게 깔끔하고 완성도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테이프, 면 헤링본 테이프를 목에다가 둘러줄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오, 뒤집어서 우리 어깨선부터 할 거니까 이쪽 어깨선부터 이 테이프를 시작하는 부분을 요 반 정도 이렇게 접어 주셔서 요 시접 부분에다 접, 미싱을 할 거예요. 이렇게 시접을, 시접 부분 요렇게 들으셔서 어, 목 시작하는 점 조금 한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아니면 일 센티미터 정도 앞에서부터 요렇게 재봉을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미싱 해주시면, 요렇게 미싱 해주시면 이제 달리는 부분이고, 요거를, 어, 이제 끝에 몸판에다 같이 미싱을 할 거예요. 그럼 뒷부분은 이렇게 상침 자국이 나와요. 몸판하고 같이.
그러면 이 뒷부분에도 이렇게 상침이 되고 안에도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 아까 미싱 안 했는데 이 앞부분 같이 미싱 할게요. 원하시는 분들은 이 앞부분에도 이렇게 상침으로 하셔도 되는데 상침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어, 상침 노루발이 있어서 상침 노루발 뭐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노루발로 상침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상태로 그대로 입으셔도 자연스럽게 예쁘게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맨투맨, 어, 미싱 완성입니다.